입체 패턴은 뭡니까? 뭐 허공에다가 이렇게 하는 겁니까?
아니죠. 그 이제 body라고도 그러고 인대라고도 그래요.
아니면
이렇게 그 입체재단용 body가 따로 있어요.
음, 맞아요.
마네킹처럼 생긴 거 있어요.
목각, 목각,
예. 아니 그러니까
아, 그
목각은
목각 아니고요?
약간
아니지만 어쨌든.
이렇게
쿠션감 있는
아,
핀이 들어갈 수
플립,
흰색에
있는.
예.
있는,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뭐 디스플레이용이 있고
음,
네.
피팅용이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스타일이 있는데 그 반드시 입체재단용 body래야지 됩니다. 이제 그 body에다가 이제 직접 천으로 이제 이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음,
표현해서 천으로 거기다 놓고 인대에다 놓고 이제 재단을 해나가는 거죠.
아,
그러니까 바로
어,
원단을 입힌 상태에서 바로 그냥.
이제 실루엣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뭐 거기다 비례 균형 뭐 이런 것들, 실루엣 이런 것들이 바로 이제 보일 수 있는 거죠.
장점은 그게 있죠.
그래서 외국에서는 이제 뭐 이 방법을 제일 많이들 써요.
음,
그래서 뭐 프랑스 같은 데에서는 뭐 거의 입체를 중요시하고요.
음,
우리나라에서는 좀 받아들이는 게 좀 적었죠. 제가 84년도에 들어와서 이제 입체 패턴 연구소를 설립하고요.
예.
그때서부터 이제 그래도 뭐 한 4, 5년 동안은 뭐 힘들었어요. 배우러 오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갖고.
음,
음,
그러면서 이제 좀 올림픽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좀 이제 입체에 대한 인식들이 틀려지고.
올림픽이라는 게 서울,
88.
88년도에. 제가 84년도에 설립을 했으니까
아, 예, 예.
음,
한 88년도까지는 힘들었다는 얘기죠.
한 4년간은,
이게 4, 5년간 힘들었다가 이제 그 이후서부터 이제 제일모직이라든가 이런 대기업들이 이제 입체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이제 쭉 이제 기술 지도를 이제 의뢰해와서 이제 그때서부터 그래서 90년대는 뭐 최고의 전성기를 맞았죠.
어, 와,
뭐 배우러 오는 사람들이 뭐 너무 넘쳐갖고 예약을 받아서 이렇게 가르칠 정도.
예.
제가 또 뭐 일도 딴 일도 해야 되니까 많은 학생을 가르칠 수 없으니까 뭐 이제 심지어 뭐 디자이너들이 이렇게 뭐 아이고 이게 내가 소개하는 사람 좀 먼저 가르쳐 달라는 말이죠.
오,
<laughs> 이런 그런 정도로 이제 많은 학생들이 몰렸었죠.
아, 뒤에서 이제, 예, 로비도 좀 들어오고, 그때가 90년대.
네네네.
아니, 기본적으로 이 패션 하시면서 돈은 굉장히 많이 버셨겠어요.
음,
저는 전부 다 새로 다 투자했어요.
음.
아, 아니, 저희 뭐 투자라고 얘기 안 하니까요.
돈 버는 즉시 이게 뭐 많이 벌기도 했죠.
<laughs> 예.
초창기 때는 뭐 버는 돈 일본에 가서 다 이제 유학하느라고 다 썼고, 그 다음에 와서 또 연구소 차려갖고 이제 몇 년 동안 안 되니까 또 이제 까먹었고,
어, 음,
음,
그 다음에 또 책을 94년도에 제가 책을 처음 이제 새로운 패턴의 기법이라는 책을 내는데요. 그게 이제 입체에서 나온 원형을 갖다 평면화 시킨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이제 새로 개발을 해서, 그러니까 이제 종래에는 이제 그 입체의 패턴하고 평면의 패턴하고 갭이 커서
음. 예.
음.
이 차이가 컸어요. 서로 호환이 안 됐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차이를 최대한 줄여서 이제 입체를 평면화시키는 작업을 해서 그 책으로 냈는데,
음.
음.
그것도 뭐 이제 제가 자비로 다 찍어갖고
아, 오.
아니 근데 입체를 평면화한다는 건 그렇게 되면 대량 생산이나 이런 것도 가능해지는
하고. 아, 그럼요.
음.
이런 것들을 위해서 하신 거죠, 그게?
왜냐하면 입체를 이제 많이 잡다 보면요, 이제 그 꼭 입체를 안 잡더라도 그 선이 보여요.
음,
음.
그러니까 평면에서도 이제 그 선을, 입체의 선을 내는 거죠.
음,
음.
이번에 텐먼스도 그런 예예요.
음,
음.
어.
음.
뭐 굳이 뭐 입체를 안 하더라도 단순 심플한 옷이기 때문에 그런 선들은 이미 입체로 수십 년간을 해왔기 때문에 그 입체의 선으로 이제 전부 다 손을 본 거죠.
근데 이게 그 실력의 차이입니까? 아니면 그 뭐 경험과 노하우가 좀 쌓여 보여질 수 있는 겁니까?
아, 그러면 경험과 노하우죠.
진짜 경험과 너무 엄청
아.
경험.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왜냐면은 진짜 패턴이 생각보다 엄청 중요하거든요. 디자인, 왜냐면은 막 구멍 4개만 있으면 옷이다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laughs> 그냥 목이랑 이제 팔이랑 이게 여기.
음. 구멍 4개가 뭐예요? <laughs>
근데 진짜 앞도 다르고 뒤도 다르고 목도 다르고 엄청 세밀한 부분이 많거든요.
그러네요.
그래서 이제 약간 캐드라고 하셨으니까 약간 진짜 이게 뭐라고 해야 돼?
음.
과학적인 그런 시스템을
음.
패턴은 진짜 과학이지.
갖춘 거라 가지고
어.
경험의 집약체.
엄청
예.
근데 그걸 많이 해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어떤 패턴 경력이 많으시고 그래도 어떤 패턴 사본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옷이 너무 달라져서 실패한 적도 저는 많아요.
어.
패턴을 잘못 이렇게 맡겨버리면 옷이 진짜
어.
그럼요.
엉망진창이 나온 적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진짜 중요해요.
음. 되게 중요하네요.
네, 정말.
그러니까 그 똑같이 그려진 것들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도 또 다를 거고 또 재단할 때도 또 다를 거고 그러니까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그것들을 다 이해를 하고 잘못 그려온 것들을 수정해주고 이런 걸 할 수 있는 거지.
음.
그렇죠.
어.
반대로.
캐드 패턴으로 출력을 해도요, 그 이제 오차가 생깁니다. 그래서 그것도 다시 다 이 캐드로 출력된 것도 전부 다 다시 수작업으로 다시 수정을 안 하면, 아,
다 만져야 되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아까 유빈 씨가 얘기했던 그 안 된다는 게 곧이곧대로 그려온 대로 그대로 해주시는 분들은 <laughs> 다 불량이 날 확률이 높아요.
아.
저게 아까 말했던 캐드의 오차 때문에.
네.
디자이너의 이 그림을 보고서 의도를 또 파악해서 만져줘야 되는 거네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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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통상 브랜드에도 그 지하에 패턴실이, 지하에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패턴실이 따로 있는데 캐드로 도식을 만든 걸 가지고 옷의 샘플을 만들어요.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패턴사가 그 샘플을 만든 옷을 보고 슥슥 거요.
음.
이렇게 슥슥 걷고 핀 꼽고 뭐 여기를 커트한다고 점점 점점 찍고 이렇게 해서 다시 2차 수선을 해갖고 이런 내용이 반복되면서 이제 완벽한 옷이 되어가는 과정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원단 비싼 거 다 넣어가지고 시간 투자해가지고 디자인했는데 패턴이 엉망이면 안 팔려버리는.
음. 어.
예, 입으면 안 사는 옷이 나오는 거죠.
불편하고 뭔가 이상한 그런 옷이 있을 거예요. 아마 뭔가
되게 중요하네요.
그렇죠.
어깨가 이상하다, 뭔가 그거는 패턴이 약간 좀 문제가 있는 옷이 많더라고요.
어. 지금 같이 거래하시는 분이랑 뭐 사이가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뭐 있어요 근데?
아니, 아니,
계속 얘기하시는. 아, 여기 맡겨요 그러면.
거래처는 <laughs>
입체 패턴 연구소 한번 맡겨봐요.
아, 저희 돈이 없어요. <laughs> 그 정도로.
아, 좀 비쌉니까?
아니, 당연히 이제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더 이렇게 하니까.
예. 예.
<laughs>
예, 명장님 좀 싸게 해주세요.
싸게. 예.
예. <laughs> 아무튼 아까 그 입체 패턴 연구소를 말씀해 주셨는데 지금은 어떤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까?
<laughs>
뭐 지금 한두 군데 정도 협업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뭐 대학에 가서 강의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그 중학교,
어. 네.
이 진로 교육에도 지금 신경 써서
오, 벌써 중학교부터.
아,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학교라니요?
중학교에 가서 이제 진로 교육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중학교 때 패션에 관심 있는 애들은 이제 특성화 고등학교 패션 디자인과로 간다든가 뭐 이렇게
네. 네.
아,
진로를 미리 정해주면, 제가 그 특성화 고등학교 학생들을 가르쳐 봤는데
그럴 수 있겠네.
음.
이거 뭐 대학교 패션 디자인과 학생들 못지않아요. 잘해요.
네.
그러니까 일찍 발을 들여놔서 이게 기술이 익히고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하죠, 진짜로.
예, 그래서 지금 보통 30세가 넘어도 자기 진로를 이렇게 아직도 정하지 못하고 이렇게 방황하는 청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음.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좀 일찍 이런 이제, 예, 방황하는 거를 좀 일찍
음,
음.
이렇게 해서 자기 진로를 결정할 수 있게 해주면 이게 얼마나 나중에 또 국가적으로도 좀 이익이고, 그다음에 저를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지금 정년을 훨씬 넘긴 나이인데도 지금 뭐
네.
제가 말씀드렸나요? 제가 이제 패션업에서 이제 한 십수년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가장 부러운 잡 중에 하나가 이 기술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나의 브랜드를 가지고 패션 안에서 이게 패턴사인 거예요.
음. 어.
그리고 저희 장모님이 지금 사실은 모자 패턴사시거든요.
아, 그러세요?
<laughs>
음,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그러시구나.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거 기술직이 정말 좋더라.
예.
<laughs> 장모님.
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런 분야에 집중하는 게.
어. 아니, 저 최근에는 그럼 뭐 어떤 브랜드, 텐먼스 말고 입체 패턴 연구소에 좀 의뢰를 하거나 좀 방문을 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입니까?
네네. 네. 뭐 미국에서 활동하는 뭐 디자이너들이 거기 쇼 옷을 갖다가 의뢰하기도 하고, <laughs> 예, 예.
어.
하여튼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적은 일은 잘 안 해요. 이제 뭐 이렇게,
적은 일.
적은 일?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한두 장 갖고 와서 이렇게 해달라.
아.
음,
<laughs> 아.
자기가 하다 하다 풀다 풀다 못하는 옷을 갖다가 이제
음,
예.
갖고 오는 이제 이런 건 사실 이런 거는 며칠을 하거든요.
음,
패턴 하나 갖고도 며칠 합니다.
아, 그게 바로 되진 않는가 보군요.
어려운 옷은 며칠 하고 몇 번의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어.
근데 이런 거를 갖다가 이제 뭐 하루에 하는 정도의 인건비로 생각하고 이제 갖고 온다든가 이런 일이 너무 많아요.
음.
그래서 이 회사 단위 아니면 요새는 잘 안 하고 있죠.
그것도 잘 몰라서 그렇게 일을 하는 거겠네요.
그렇죠. 근데 거의 이렇게 이제 한두 장씩 갖고 오시는 분들은 거의 하다 하다 안 되는 것들이에요. 다 맡겨보고 하고 안
음. 그러니까 얼마나 답답했으면 또 선생님 찾아갔겠습니까?
마지막에 종합병원 가는 거구나. <laughs>
예.
마지막으로 오는데 이거 저도 그렇게 뭐 마술사가 아닌다면 하루 이틀에 되는 거 아니거든요.
큰 대형 병원.
어.
좋은 옷을 만들기 위해서는 몇 차례 이렇게 만들어서 수정하고 수정하고 이래서 좋은 옷이 나오는 건데 좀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한테 오면 뭐 그냥 뚝딱 해서 다 잘 되는 줄 아는데 <laughs> 예, 답답하죠.
근데 그런 마음에서 찾아갔을 거예요, 아마.
그런 건 예.
그런 분들은 조금, 예, 다른 데를 알아보시고 <laughs> 우리가 단위가 큰 기업에서 좀 러브콜을 많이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제 그 이제 패턴사들이 연봉이 좀 높아요.
맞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뭐 웬만큼 좀 하시는 분들은 7천에서 억이 넘어가는데
많이 높은 편이죠.
오.
그런 분들을 이제 못 채용 못 하시는 분들이 이제 애들을 먹죠. 그래서 패턴 사무실, 용역 사무실에서 가서 이제 맡기는데 사실상 좀 애들을 먹고 있죠.
음.
음,
지금도 그러면은 이 연구소에서 그 후배 양성을 좀 하십니까?
예, 이제 그 학원 인가도 내서 예.
어.
전에는 이제 학원 인가를 안 내고 이제 그 제가 직접 가르쳤기 때문에 그냥 했는데 이제는 선생을 좀 뒀어요.
예. 음.
선생들을 채용해서 선생들이 가르치고 저는 조금 이제 가르치는 데서 조금 발을 빼고 딴 데로 좀 지금 이제 나머지 마지막 인생은 좀 더 보람되게 쓰기 위해서 이제 그래도 학원은 뭐 제 방식을 그대로 이제 그 제자들이 가르치는 거니까 예, 다 그대로 제 방식대로 가르치고 저는 좀 더 뭐 여러 가지 사업을 이제 또 하고 있죠.
어. 그 총괄을 하시는 거니까. 음. 아, 뭐, 뭐 계획하시는 것들이 좀 있습니까?
예. 그 뭐 명장에서도 제가 수석 부회장이니까 여러 가지 뭐
예.
아, 수석 부회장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아요. 그것도 이제 정부에서 고용노동부에서 이제 지원을 받아서 이제 하는 사업들이 많아요.
어. 어.
그래서 뭐 전시회라든가 뭐 또 기능대회라든가 그다음에 이제 그 진로교육,
음,
예.
그것도 예산이 많이 나옵니다. 그것도 이제 하고 뭐 여러 가지 사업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뭐 기능경기 대회도 하고 이런 거 다 관여하고 하는 것도 뭐 만만치 않고 또 산업인력공단에서 하는 것들도 지금 많이 또 하고 있고.
음. 예. 어.